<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미니어처 토핑함을 소개할 건데요. 이거 어제 샀어요. 어제 오천 원으로 하나는 플라스틱 점토를 사고 천 원으로는 플라스틱 점토, 삼천 원은 이거 미니어처 토핑함 파티놀이 세트를 샀어요. 열고 닫는 법은 이렇게 열고 이렇게 닫고입니다. 미니어처라고 적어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는 언니에게 받은 디아이와이입니다. 쿠키 만들기. 그리고 여기도 있는데 이거는 디아이와이 샐러드 파우더. 여기는 핀셋이 있어요. 원래 있던 거죠. 제가 산 것도 아니고 핀셋은 원래 있던 거예요. 핀셋은 여기 안에 핀셋은 노란색. 먼저 이것부터 소개할게요. 어머, 이건 주걱 같아요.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두 개. 이건 주전자예요. 이거는 뚜껑. 어머, 뚜껑이에요. 제가 미니어처를 못 만들긴 못 만드는데 좋아하긴 좋아해요. 딴 사람이, 딴 사람이 한 작품 소개를 좋아해요. 이건 도마. 아, 진짜 이거 잘 안 집히네. 이거는 그릇.
아, 여기는 핀셋 안겨 있던 거. 이거는 틀, 몰드 틀, 바게트 틀. 잘 됐어요. 잠깐만요. 네, 뭔가 하고 왔어요. 엄마가 뭐 하라는 게 있었는데 안 하고 이걸 해가지고. 이거는 토핑이에요. 안 자른 토핑. 이건 초점이 수박 토핑이에요. 수박 토핑, 이거 수박 토핑, 딸기 토핑. 안 자른 거. 다음 이것은 이거 제가 그릇이 필요했는데 그릇이 나타났어요. 이건 네, 자, 아니 <clears throat> 사각형 그릇, 이건 꽃접시, 사각형 접시, 꽃접시. 그렇게 내부가 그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냄비, 미니어처 냄비. 제 친구도 이게 있어요. 제가 미니어처를 그렇게 잘 만들지는 못해요. 뭐 다른 사람들에 비해 이거 나중에 이거 디아이와이 그거 할게요. 할 수도 있고 찍을 수도 있어요. 근데 못 찍을 수도 있어요. 못 찍을 가능성이 좀 있을 거예요. 여기는 포크 국자 숟가락. 이건 아주 깨끗한 국자. 이건 아주 깨끗한 숟가락. 이건 아주 깨끗한 포크. 아, 진짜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 제가 좀 뭔가 이상해요. 이게 카메라가 이건 점토, 점토가 들어있어요. 흰색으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제가 미니어처 만들어 봤는데 점토로 아! 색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바게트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있으니까 뭐 좋네. 점토도 있고 이게 갈색 파스텔만 있으면 돼요. 파스텔인가? 아무튼 물감이 있어요. 물감. 네, 여기, 아, 어머, 여기, 여기까지가 아니라 이것도 다 안 넣었어요. 핀셋도 안 넣었고, 이 샐러드 파우더도 안 넣었고, 디아이와이 쿠키 샐러드 파우더도 안 넣었어요. 이러고도 여기까지라고 했네요. 여기까지 미니어쳐 파티놀이 세트 구매 후기였습니다. 빠이빠이.